좀 이런 거 안 해? 좀 쭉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도는 거 안 해? 이거. <laughs> 와, 이거 되게 좋네. 스튜디오가 아주 그냥 빵빵하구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노 물어보는 세상 차재입니다. 대사관이요? 대사관이 이러면 될까요? 노동 착취! 착취! 활동을 이유로 진행된 해고는 부당해고가 맞다. 나오고 더 이상 나오지 마. 응. 뭐? 뭐 이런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이거 부당해고야. 부당해고라고. 네, 오늘 제가 인사드리는 이유는 무려 제가 서울산업진흥원의 크리에이티브 포스에 선정되었습니다. 우! 차재, 차재, 차재. 안녕하세요. 저는 현직 노무사로 활동하고 있는 차재원 노무사입니다. 이전에는 기업체에서 인사 담당 업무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S그룹에서 있다가 T그룹에 근무하기도 했고요. 근무를 하던 중에 노무사라는 자격증을 알게 되었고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제가 회사를 박차고 나와서 노무사를 따게 되었죠. 저희 채널 차재는 대본과 출연을 담당하고 있는 저 차재원 노무사와 기획과 제작, 편집을 맡고 계시는 우리 김PD님, 이렇게 둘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둘이서 만든 컨텐츠 치고는 퀄리티가 뭐 나름 괜찮지 않나요? <laughs> 아이고. <laughs> 법이나 제도는 일반인이 접근하기에는 좀 많이 어렵잖아요. 채널 차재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문적인 노무 지식을 쉽게 풀어서 전달드리는 역할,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것이 바로 채널 차재가 탄생하게 된 배경입니다. 리얼한 버전으로 할까요? 아니면 약간 좀 포장한 버전으로 할까요? 리얼한 버전? 좋습니다. 노무사는 다른 어떤 전문 자격사보다 현장에서 많이 활동합니다. 고민이 있는 기업체에 직접 찾아가서 노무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노무 지식이 필요한 사업장에서 강의를 하기도 합니다. 또 제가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독자분들의 고민도 해결해드리고 있는데요. 독자들과 소통하는 재미도 있고요. 제 지식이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에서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쉽고 재미있게 노동법을 풀어서 전달드리는 인포테인먼트 위주로 진행을 했는데요. 앞으로는 좀 더 영역을 확장해서 숨겨져 있는 좋은 기업이나 자영업을 발굴하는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혹시 제 채널과 함께하고 싶은 기업이 있으시다면 들어와!
들어와.
차재.
이렇게 제 컨텐츠는 확장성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사를 경영하시던 직장 생활을 하던 노무에 관한 지식은 누구나 언제든지 필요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저희 채널 차재가 여러분들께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차재.
저희 채널 차재는 여러분들의 열렬한 사랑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는 소박한 구독자 수지만 앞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될 저희 채널 차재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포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채널 차재였습니다. 안녕.